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USDC 코인입니다. 자, 그냥 이거 1달러라고 보시면 돼요. 1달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죠. 1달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시가총액은 45조입니다. 45조. 현재 코인 가격은 1366원입니다. 45조. 자, 지금 1달러가 1366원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합니다. 진짜 이 법정 화폐하고 같은 동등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거죠. 1달러, 1달러랑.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USDC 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 차트를 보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렇죠? 하지만 중요한 게 이제 코인 쪽으로, 투자 쪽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이렇게 다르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오늘 USDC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해드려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코인베이스하고 서클이 운영하는 미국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 자, 1달러 그리고 1 USDC 코인이라는 거죠. 그쵸? 자, 읽어보실게요. 법정화폐 기반 스테이블 코인과 마찬가지로 가격 변동성이 큰 가상자산의 교환이 같이 보장될 수 있도록 지원한다. 그쵸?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냥 결국에는 그냥 1달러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코인베이스하고 서클이 또 연계해서 만들어낸 점점점점점 이 담보 특성이라는 거죠. 그쵸? 대항거래소에서 만든 상당한 파급이 있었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더리움 기반이죠. 이더리움 기반이라는 거죠. 자, 오늘 지금 어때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가 또 굉장히 ETF 관련해 가지고 이 승인 가능성 25%에서 75%까지 늘어나면서 엄청나게 지금 이제 인기가 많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자, 보시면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USDC는 미국 달러하고 어느 정도 이제 비슷하다고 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똑같다는 의견에는 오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왜냐면 USDC 같은 경우는 가상화폐로만 존재를 한다 이겁니다. 어쨌든 간에 연동이 된다 이거지 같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봐도 된다. 가격적인 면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현재 1300원대라는 거. 아무래도 달러 자체가 기축통화인 만큼 어때요? 헤데라, 뭐 해시그래프, 트론, 솔라나, 알고랜드, 점점점점점 다양한 블록체인하고 당연히 호환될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서 하나의 정보를 알 수 있겠네요. 서클은 세계 2위의 투자회사의 자회사라는 거죠. 그쵸? 자, 여기서 하나 또 아셔야 되는 게 어때요? 비자 결제 수단으로 채택된 최초의 가상화폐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셔야겠죠. 그쵸? USDT 테더코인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 그쵸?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게 여기 이 부분 중요합니다. 저희가 아셔야 되는 게 비자, 그쵸? 비자 관련해서 비자 카드 하나씩 안 가지고 계신 분 거의 없잖아요. 그쵸? 이 부분은 진짜 중요하다고 보이면서 이 USDC 코인이 굉장히 이 전 세계에서 급속도로 이제 확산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로도 볼 수 있는 거죠. 그쵸?
자, 지금까지 USDC 코인에 대해서 이제 많이 말씀드렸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하고 소통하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이외에도요, 많은 밈코인도 이제 소개하고 있고요. 이슈 호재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연락 주세요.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 되고요. 원금 이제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이제 원금 복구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위에 번호로 문자 1 보내주시고요. 거래소들의 신규 상장하는 코인 궁금하시면 24시간 언제든지 알려드릴게요. 편하게 아무 때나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9,700만 원을 넘어서고 있고 이더리움이 50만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이지만요, 이더리움이 지금 이 코인 시장 자체에다가요 활기를 불어넣는데 제대로 한몫을 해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 비트코인이야 요 며칠 뭐 하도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요 생략해도 되겠죠. 예, 무조건 오를 거고 이제 회복을 하고 지금 8천만 원 초반대에서 지금 다시 9천만 원 후반대까지 1억을 또 육박하고 있잖아요. 근처로 가고 있잖아요. 중요한 게 이겁니다. 이것만 보시면 돼요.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할 가능성이 25%에서 75%로 상향 조정되었다. 자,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ETF 상품이 굉장히 어쨌든 히트를 쳤잖아요. 이더리움까지 따라올 거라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이거를 현물로 봐야 되냐, 아니면 뭐 그냥 뭐 주식으로 봐야 되나, 금융으로 봐야 되냐, 이런 식으로 어떻게 정의를 내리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계속 이제 말들이 많지만, 중요한 건 이 가상자산, 디지털 자산들이 이제 현실의 자산으로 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마 이제 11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더 이제 치열할 것 같은데, 범세계적으로 어때요? 뭐 중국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국가에서 규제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예를 들어서 유럽 쪽으로 보면 이제 튀르키예, 터키 같은 경우도 이제 뭔가 열리고 있고, 범세계적으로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 발빠르게 캐치해서 많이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